청춘만화는 지금부터가
시작! 선배님들의 찬란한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16대 입학부는 선배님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14기 선배님들, 16대 학생자치회 사법부에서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멋진 아이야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가고픈 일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 우린 확신 속에 숨는 불확실한 우리란 꽃말을 지닐 나이야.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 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 떠오른 때 쓰러졌어도 벅차오른 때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 시험이 되어버린 출발선에 무모했던 날에 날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라 믿어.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 따사로운 온기가 덜 구름에 향하는 비행이 망설여지기도 하겠지만 한 번뿐인 이 모험을 겁내진 않아. 오늘보다 오래된 날은 없으니 어서 날아오르자.
네, 14기 고생했습니다. 네, 수능이 코앞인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요행을 바라지 말고 실력대로 잘 보고 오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찍게 되면 찍은 문제도 다 맞으세요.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14기 화이팅!
선배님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살짝 웃으세요.
선배님들
화이팅! 14기 수능 화이팅! 보이자! 소년 고반이 응원합니다. 찹쌀떡. 올해 먹방은 수능 야르! 화이팅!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수,
수고하셨습니다.
능,
능이 이루어질 거예요.
대,
대단해 선배님!
박.
박수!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14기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지금도 바꿔주세요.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하세요!
せーの.
14기 수능 화이팅!
자, 사랑하는 14기 고생 많았고 수능 화이팅!